우리가 여기로 와서 오히려 기뻐.
Aw.
어, 안 돼. 내가 한 말 취소. 선인장이 기분을 망쳤어. 만지지 말았어야지.
Yes.
이제 내가 이걸 전혀 위험하지 않게 만들어야지. 시작한다. 케이트, 어디로 가시를 던지는 거야? 아, 아프다. 다 됐어. 이제 이걸 먹어봐도 될 것 같아. 너무 맛없다. 이게 뭐야, 케이트? 엄청나게 큰 선인장이다. 이건 뭐든 네 거야. 너무 무서운데? 그렇게 하지 마. 케이트, 너 왜 그랬어? 난 널 구해주려고 했지. 그런데 이제 내가 온통 가시에 찔렸어.
Wow. Mm.
내가 좋아하는 풍선껌이다.
Ooh.
Oh my.
우와, 시럽이 들어있는 거야? 어서 먹어봐야겠어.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봐. 나쁘지 않네. 깜짝 놀랄 것을 집어넣는 풍선껌을 가지고도 이렇게 풍선껌을 불 수 있을지 궁금한데. 이걸 여기에 두면 되지.
Mm. Mm-hmm.
정말 맛있다. 하나 더 먹어야지. 오, 이게 뭐지?
Aw.
오, 안 돼. 나 이빨이 빠졌어. 이것 좀 봐. 크기가 장난이 아니야.
Mm.
케이트, 내 건 만지지 마.
Aw.
너무하네. 이걸 어떻게 입에 다 넣을지 모르겠네.
Mm.
생각해보자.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야. 나도 먹고 싶어. 이런, 마지막 조각이 들어가질 않네. 나 좀 도와줘. 이게 끼었어.
Ooh.
정말 하고 싶지 않네. 케이트, 좀 더 세게 당겨봐. 지금 하고 있다고. 거대한 멘토스야. 정말 대단한데?
Wow.
Oh no!
내 건 어딨지?
Huh?
이게 다야?
Oh no!
이건 너무 작잖아.
No. Mm.
좋아. 받은 대로 그냥 먹어야지. 그럼 나도 시작한다. 열어보자. 이 많은 사탕들 좀 봐.
Wow.
잭, 이쪽은 쳐다보지도 마.
Mm-mm.
이걸 모아서 하나로 만들 거야. 다 됐다. 이제 수박 무늬를 그려넣고 콜라를 더하면 끝. 잭, 네 거야. 난 폭발을 대비하고 있어야지. 무슨 일이야? 잘 됐다. 이 거품들 좀 봐. 넌 마음에 안 드니? 키캣, 필요했던 거야.
음.
내 건 어디에 있지? 돋보기로 봐도 보이지가 않아.
Oh.
나랑 나누자. 제발 부탁이야. 잭, 너 너무 귀엽다. 그래, 좋아. 이걸 절반씩 나누자.
Uh-huh.
고마워, 케이트. 정말 맛있지? 그래, 맞아.
음.
오, 이게 내 거야? 너무 좋은데?
Wow.
대단하다. 잭, 너도 나랑 나눌 거지?
음.
당연히 안 되지. 이 거대한 초콜릿은 모두 내 거야.
음.
어디 두고 보자. 받아라. 너 뭐 하는 거야? 이거 너무 잔인하잖아. 그러니까 나랑 함께 나눴어야지. 다 네 잘못이야. 네가 이걸 다 망쳤어.
음.
음, 그래도 맛은 있네.
우와.
우유와 사람 모양 쿠키야. 너무 귀엽다. 계피 냄새가 아주 맛있게 난다. 어서 먹어봐. 입에 집어넣고서. 이건 크리스마스를 생각나게 한다.
음.
이건 내 쿠키야. 안녕, 내 쿠키. 이 우유면 쿠키를 찍어 먹는데 충분할 거야. 이런, 이게 컵에 들어가질 않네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? 샤워를 시키는 거야. 안 돼. 이미 늦었어, 잭. 미안해. 네가 피해자가 됐네. 나도 이런 게 쉽지는 않다. 그래도 모든 게 잘 됐어.
음.
커다란 쿠키에 우유가 모두 흡수되었어.
하늘에서 스키틀즈가 떨어졌어.
Wow.
내가 바로 이걸 먹어봐야겠어. 난 이 사탕들이 너무 좋아. 색이 너무 예뻐. 이제 내 차례인 거야?
Oh my God!
옆으로 좀 가봐, 잭. 이것 좀 봐봐. 얼마나 큰 봉지인지. 이걸 먹어보기 위해서는 사다리가 필요할 거야.
오.
와우, 안에 들어왔다. 이건 스키틀즈로 가득 찬 수영장 같아.
Mm.
지금 나도 들어간다. 옆으로 조금 비켜봐, 케이트. 우와, 정말 대단하다. 이건 꿈일 거야. 난 커다란 피자를 먹고 싶어. 이렇게 작은 피자 말고. 나도 그걸 먹고 싶었는데.
Mm.
미안해. 아무것도 안 남았어.
Oh.
괜찮아. 나는 더 좋은 뭔가가 있겠지. 너에게 커다란 피자가 주어질 거라고 생각했어. 너무 좋다. 이 피자를 이렇게 말아서 먹어야지. 아, 아파.
아.
이런, 미안해, 케이트. 너 날 죽일 뻔했어. 스트레스는 바로 풀어야 해. 피자 이리 줘. 피자가 찢어진 것 같아. 오히려 잘 된 거지?
Uh-huh.
이제 둘 다 음식이 있으니까.
Mm.
맞아. 이거면 충분해. 모두들 다시 한번 안녕. 내가 너희들에게 게임의 규칙을 알려줄게. 너희들은 상자 안에 숨고 난 도구를 사용해서 너희를 찾는 거야. 아무도 날 영원히 찾지 못할 거야. 아주 잘 숨었거든. 그래서 난 걱정할 필요가 없어. 만약에 나를 찾더라도 그냥 포기하지 않을 거야. 엄마야, 나 너무 무서워. 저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들어봐야겠어. 어, 구멍을 내서 지켜봐야 되겠네. 아주 좋아. 이제 조금 더 편안해졌어. 난 모든 걸 컨트롤하고 있어. 목표물을 찾아. 목표물을 찾아. 눈동자의 움직임을 보았어. 목표를 찾아. 이것만 아니야. 나 스스로를 버렸어. 앉아서 움직이지 말았어야 했어. 눈동자의 움직임이 안 보여. 목표물을 잃었어. 이 상자를 확인해보자. 클렌저를 이용해서 확인해보기 시작하자. 자, 받아라. 이렇게. 여기 누구라도 있으면 그 사람은 불행할 거야. 이제 상자 위에서 열심히 뛰어야지. 난 운이 좋은 것 같아. 나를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. 이 상자 자리에 있고 싶지 않았을 거야. 쥐처럼 조용히 앉아있을 거야. 움직이지도 않고 숨도 쉬지 않을 거야. 난 너무 무서워. 상자는 제거됐어. 이 상자는 비었어. 내가 실패했어. 계속 찾아야 되겠네. 오히려 재미있는데.
두 번째 확인을 위해서 사용한 도구를 골라야겠어. 이번에는 이 물총을 가지고 확인하자. 나와 색깔이 아주 잘 어울려. 그것만은 안 돼. 나 실패에 가까워진 것 같아. 나 너무 긴장돼. 이런, 이건 총소리잖아. 지난번에는 내가 운이 좋았어. 이번에도 운이 좋기를 기대해야지. 애들 장난은 이제 그만하자. 이번에는 내가 진지하게 할 거야. 목표물을 찾아 움직임을 확인하고. 아, 이 상자가 떨고 있는데 이게 나에게 필요한 거야. 내가 노리고 있어. 받아라, 받아. 내가 널 잡았어. 와, 안 돼. 이것만은 내가 잡혔어. 넌 실패했어. 손들어. 한 명 제거. 난 아주 잘했어. 좀 더 진지한 무기를 선택해야겠어. 다이너마이트? 아니야, 다른 걸 찾자. 물풍선? 이것도 아닐 것 같아. 계속 찾아보자. 우와, 레이저 안경이야. 아주 좋아. 필요한 것이 이거야. 이걸 써야 할 시간이야. 내 얼굴에 어울릴 거라 확신해. 어, 그래, 아주 잘 맞네. 이걸 켜고 찾으러 가자. 에이, 이게 작동을 안 해? 어서 켜져라. 레이저가 왜 이렇게 강하지? 이게 조절이 되지 않아. 이런, 내가 많은 상자를 자른 것 같아. 이제 이건 내 거야. 뭔가 탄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무슨 일인지 어서 봐야겠어. 이게 뭐야? 레이저 안경을 쓰고 있잖아. 야, 받아라. 너도 마찬가지야. 이 상자들은 비었어. 계속 찾아봐야 되겠네. 이건 안 돼. 그녀가 나 쪽으로 오고 있어. 뭔가 어서 생각해내야겠어. 아, 생각이 났다. 구급대에 전화를 하자. 그들이 날 빼내줄 거야. 얘들아, 조용히 하지 마. 난 너희들이 너무 보고 싶어. 이 상자에 누군가 있는 것 같다. 이런, 신호가 가지 않아. 루시, 안녕. 넌 어떻게 하고 있어? 나 좀 도와줘. 난 너무 무서워. 내 말 듣고 있어? 나 상자 안에 있다고. 넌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될 것 같아. 안 될 이유도 없지. 미안해, 루시. 넌 제거돼야 할 것 같아. 게임에서 탈락하지 않기 위해서. 와, 안 돼. 이건 아니야. 누가 나에게 전화를 해. 무슨 소리가 들려? 전화 벨소리야. 가고 있어. 벨소리가 여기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확인해보자. 맞는지. 안녕. 만나서 반가워. 안녕, 루시. 정말 오랫동안 널 찾았어. 새로운 라운드는 새로운 무기로 이번에는 내가 공기망치를 선택했어. 아, 정말 아프다. 내 손가락을 내가 물었어. 상자가 움직인다. 새로운 목표가 생긴 것 같아. 시작이 아주 좋아. 이런, 내가 들켰어. 나에게 가까이 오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벌써 여기 왔어. 내 상을 확인해 볼 시간이야. 와, 난 어서 도망가야겠어. 새 상자에 구멍을 만들었어. 이것이 나의 유일한 구원의 기회야. 잡았다. 받아라. 내가 널 제거했어.
이 상자가 빈 것 같아. 하지만 이 상자가 움직이는 것을 내가 봤는데 이해가 안 되네. 내가 놓쳤단 말인가? 계속 찾아봐야 되겠어. 난 기적적으로 살아났어. 오늘은 행운이 내 편인 것 같아. 이 새로운 상자를 골라야 할 것 같아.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한 동안. 이 상자가 아주 좋은 것 같아. 내가 이걸 열었어. 아주 좋아. 좀 더 편하게 있어야지. 너무 좋아. 이제 편하게 숨을 쉴 수가 있어. 오, 안녕. 미안. 여기 누가 있는지 몰랐어. 폭탄 아니면 케이크, 케이크 아니면 폭탄. 선택은 분명한 것 같아. 이번에는 내가 좀 대단하게 놀아야겠어. 동작 센서 작동 중. 목표물을 찾고 있어. 이봐, 조금 움직여봐. 우린 함께 해야 돼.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모두 잡힐 거야. 움직임이 포착됐어. 목표물이 보여. 잘 조준하고 궤적을 설정하고 발사. 이건 또 뭐야? 안 돼. 타이머가 달린 폭탄이야. 너 때문에 우리가 탈락하게 됐어. 우린 죽을 거야. 내가 틀리지 않은 것 같아. 한꺼번에 두 명을 제거했어. 운이 좋았어. 아주 좋아. 이런, 우리는 실패했어. 무슨 일이었어? 모르겠어. 하지만 우린 다시 숨어야 좋을 것 같아. 어서 도망가자. 도망가도 소용없어. 너희는 어쨌든 게임 중이야. 우리 어디야? 우리가 성공적으로 도망친 것 같은데? 자, 어서 숨자. 그녀가 우리를 따라잡지 몰라. 나 여기 있을 거야. 나를 발견하지 못하기를 바래봐야지. 누가 나를 좀 들어 올려줘. 난 위로 올라가지 못하겠어. 미안해. 나도 시간이 없어. 나도 아직 숨지 못했다고. 바보 같은 욕조. 그 밑에 있으면 보여. 어떻게 하지? 난 실패했어. 오, 붓과 물감이네. 이게 나에게 필요할지 모르겠어. 얘들아, 어서 이리 와봐. 내가 뭔가 생각해냈어. 변장을 위해서 우리가 이걸 사용할 수 있다고.
Oh, yes!
아주 좋은 생각이야, 테드. 아주 잘했어. 우리를 가구 색깔로 칠하면 아무도 우리를 찾지 못할 거야. 어, 그래. 우리는 그냥 공간 속에 스며드는 거지. 얘들아, 안녕. 내가 보고 싶었지? 난 벌써 여기 왔다고. 너희들 어서 만나고 싶어. 이상하네. 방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하지만 난 속지 않아. 새로운 무기를 선택할 시간이야. 이번에는 물풍선을 사용해야 되겠어. 그들이 여기서 도망칠 수 있는지 두고 보자. 얘들아, 나에게 너희들을 위한 깜짝 선물이 있어. 이걸 보려면 어서 나와. 아무도 답이 없네. 그럼 동작 감지 센서를 작동해야겠네. 후, 지나간 것 같아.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했어. 여기 뭐가 있는지 어디 보자. 아직 아무것도 움직임이 없어. 계속 가보자.
휴, 드디어 숨을 쉴 수 있어. 겨우 참았어. 움직임을 발견했다. 잡았다. 이 풍선은 네가 받아. 하지만 제발 난 게임을 계속하고 싶어. 어, 안 돼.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젖었어. 다시 한번 기회를 줘. 아주 좋아. 이제 두 명만 남았어. 난 잘하고 있어. 안녕. 일어나. 우리 앞에 큰일이 있어. 우리가 곧 사냥을 가야 해. 너희들을 만날 행운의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? 아직까지는 안 보여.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. 우리가 찾을 거니까. 그녀가 지나간 것 같아. 만세. 행운이 나를 보고 웃었어. 내 직감이 우리의 목표가 여기 가까이 있다고 말해주고 있어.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다른 쪽으로 다시 가보자. 잘했어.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했어. 이 욕조 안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후, 이건 냄새나는 발이야. 난 숨이 막혀. 내 다음 목표물이 되겠군. 아주 좋아. 가스 공격이 시작하기 전에 제거해야겠어. 친구들아, 어서 가. 너희들이 하고 싶은 것은 뭐든지 할 수 있어. 어, 안 돼. 바퀴벌레야. 난 바퀴벌레가 무서워. 이걸 바로 지금 치워줘, 제발. 누군가 일부러 이것들을 욕조에 던졌어. 안녕, 테디. 오랜만이야. 이건 내 바퀴벌레야. 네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쉽네. 이제 베티만 남았어. 그녀를 위한 디저트로 내가 이 케이크를 특별히 남겨뒀어. 이제 찾으러 가야 할 시간이야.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계속 살펴보자. 옆에 있는 센서의 움직임이 감지된 것 같아. 뭔가 이상해 보이는 벽이야. 여기서 아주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내가 너무 앞서가는 것 아닐까? 그녀가 갔어. 다행이야. 이제 조금만 더 참으면 돼. 좋은 생각이 있어. 가짜 베티의 전신대를 만드는 거야. 그녀는 분명히 여기에 속을 거야. 이걸 여기에 두자. 벽 뒤쪽에 이게 통했으면 좋겠네. 난 이제 제자리로 가야지. 내가 누굴 본 것 같아. 이건 베티야. 정말 바보 같네. 바로 보이는 곳에 서 있어. 자, 끝이야. 게임은 끝났어. 넌 실패했고 네 얼굴은 이 케이크를 맞아야 해. 맛있게 먹어. 많이 먹으라고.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. 이상하네. 왜 아무런 반응이 없지? 아무도 충격을 받아서 뭐라고 말을 못하는 것 같아. 내가 널 속였어. 내 시스템, 시스템 전원이 꺼진다. 내가 이겼어. 만세. 내가 모두를 이겼어. 이 포털이 나를 위해 열린 것 같아. 잘했어.